안녕하세요. nethyangki 시청자 여러분, 에스티 세무회계 세무사 윤지문입니다. 어, 보통 증여라고 하면 쉽게 떠오르는 게 이제 부부간에는 육억까지 공제가 되고, 어, 부모 자식 간에는 이제 오천만 원 공제가 되니 뭐 그 금액에 맞춰서 증여를 하면 좋다. 혹은, 어, 증여세율은 작게는 이제 뭐 십 퍼센트에서 어, 많으면 오십 퍼센트까지 된다. 뭐 이런 것들인데요. 어, 만약에 자식에게 증여하고 공제는 오억 원을 받고 또 세율은 십 퍼센트라고 하면 어떨까요? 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laughs> 오늘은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창업 자금에 대한 증여세 과세 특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이 제도가 이제 만들어진 취지를 말씀을 드리면, 어, 젊은 세대로의 부의 조기 이전을 통해서 경제 활력을 증진코자 도입한 제도로서 증여 당시 오억 원 공제와 십 퍼센트의 낮은 세율로 증여세 부담을 낮춰주고, 어, 추후 상속 발생 시 상속세와의 차액을 정산하는 방식입니다. 어, 즉 상속세를 분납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이제 쉬우실 텐데, 그러면 결국 세금을 다 내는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어, 조기에 이제 부의 이전이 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을 자식의 경제적 성장은 무시하는 거겠죠. 무일푼으로 사업을 하기보단 아무래도 자금을 가지고 하는 편이 훨씬 수월하지 않을까요? 그럼 이러한 제도의 혜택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떤 요건이 필요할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나이 요건을 보면 증여자의 경우에는, 어, 육십 세 이상이어야 하고요. 어, 수증자의 경우에는 이제 십팔 세 이상의 거주자이어야 합니다. 어, 나이 요건이 이제 충족이 됐다고 하면, 어, 재산을 증여받아 이제 창업에 직접 이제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어, 증여재산의 범위는 이제 현금이나 혹은, 어, 주권 상장법인의 소액 주주 보유 주식에 한정하고 있고요. 어, 토지나 건물 등 이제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자산은 아, 제외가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창업자금의 범위는 삼십억 원을 이제 한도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궁금한 점은 어, 그 창업자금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 혹은 어, 어디에 써야 되는지가 이제 궁금하실 텐데, 어, 보통 창업에 직접 사용되는 사업용 자산의 이제 취득 자금하고 어, 사업장의 임차 보증금 또는 임차료 이런 지급액들을 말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자녀가 어, 음식점업을 이제 창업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어, 뭐 여러 가지 요리기구나 어, 식탁 어, 이런 것들이 필요할 텐데, 이러한 것들이 사업용 자산의 이제 취득 자금이 될 거고요. 본인이 건물을 가지고 있지 않는 한 아마도 임대차 계약을 하셔야 할 텐데, 어, 그에 따른 보증금이나 매월 이제 임차료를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거예요. 어, 그럼 어떤 업종은 되고 어떤 업종은 되지 않는지 이제 궁금하실 텐데, 어, 다음 이 시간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